인생은 송도지. 송도 맛집 5탄 들고 왔습니다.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여기는 인천대 입구 지웰 푸르지오 시티에 있는 지츠겐입니다. 돈가스 전문점이고 한정 수량인 돈가스들이 있는데요. 이거 맛보고 싶다면 오픈런 추천합니다. 근데 오픈런에도 맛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루에 2, 3인, 3인에서 5인 한정 수량인 두 가지 메뉴만요. 요거 참고해주세요. 저는 첫 타임 마지막으로 들어가서 아쉽게도 한 가지 메뉴는 주문하지 못했습니다. 이곳의 분위기와 흘러나오는 음악이 꼭 일본에 와 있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키고 좌석은 모두 다치석입니다. 또한 이곳에선 wet aging과 일정 기간 dry aging을 통한 교차 숙성된 원육들로 준비한 난축맛돈 카츠를 맛볼 수 있습니다. 히레카츠가 포함된 프리미엄 로스카츠, 그리고 난축맛돈 카타 로스카츠가 나왔습니다. 목살 부위로 만든 돈까츠고 돼지의 운동량이 많은 부위라 육즙이 풍부하고 고소한 맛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지방과 살코기가 고르게 섞여 있어 씹을수록 고소한 맛이 나는 돈까츠며 고기 본연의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한다고 하는데요. 지방 부위 좋아하시지 않는 분들은 요거 조금 물컹거린다 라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고, 그치만 촉촉한 식감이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카레 꼭 주문하세요. 밥이랑 같이 먹으면 아우 말해 뭐해. 프리미엄 로스카츠는 등심 한 줄에서 등심 덧살이 포함되어 있는 소량의 부분만을 잘라내어 만든 돈카츠라고 하는데요. 정말 부드럽고 고소하고 이건 누가 먹어도 한눈에 반할 돈카츠 맞습니다. 담백했던 히레카츠도 맛있었고 돈카츠 자체가 맛있다 보니까 어떻게 먹어도 다 맛있는데요. 레몬 소금과 와사비 조합 추천합니다. 여기는 아트윈몰에 있는 르플라드 수루입니다. 사실 샌드위치 종류들은 집에서 만들어 먹는 편인데요. 구독자님 3분이나 추천 댓글 남겨주셔서 방문했습니다. 매장엔 누가 봐도 사장님이 아이유의 엄청난 팬이시구나 하고 알 수 있는 사랑의 흔적들을 볼 수 있습니다. 메뉴 볼까요? 잠봉베르 전문점답게 7가지 종류의 잠봉베르를 만날 수 있습니다.
주문한 음식들이 나왔습니다. 잠봉베르, 요거 요거 아주 기대되는데요. 제일 기본인 잠봉베르 먼저 먹어볼게요. 일단 바게트가 정말 바삭한데요. 입천장 까지는 바게트 아니고 파사삭 합니다. 직접 만드신 잠봉은 짜지 않고 굉장히 담백했습니다. 버터는 꼭 치즈 한 장처럼 굉장히 얇게 슬라이스해서 넣으셔서 어느 하나 튀는 맛 없는 샌드위치였습니다. 미트 크림 리카토니, 흑돼지로 푹 끓여 만든 진한 라구소스 파스타인데요. 정말 메뉴 설명 그대로 진했고 통후추가 씹히는 것도 좋았고 전 의외로 얘를 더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번엔 할라피뇨 잼 잠봉베르 먹어볼게요. 상콤하니 은은했던 당근 라페와 달짝한 할라피뇨 잼이 들어간 잠봉베르가 단맛과 상큼함의 밸런스가 좋아서 질리지 않고 끝까지 맛있게 먹었습니다. 여기 잠봉만도 따로 판매해 주셨음 하고요. 추천해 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여기는 프렌치 레스토랑 툴롱입니다. 인천대 입구역 근처에 있고 블루리본 9년 연속 프렌치 레스토랑이기도 합니다. 따뜻하고 클래식한 인테리어, 로맨틱한 한 끼를 고민 중이시라면 툴롱을 추천합니다. 친구들이랑 한 끼 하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메뉴 볼까요? 툴롱 샐러드, 오리가슴 스테이크, 달고기 메니에르가 시그니처 메뉴고 사장님이 엄선한 와인 리스트가 준비되어 있어서 음식과 딱 맞는 페어링을 즐길 수 있습니다. 주말은 예약이 금방 차니까 미리 확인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 식전빵이 나오고 감자 퓨레와 치폴레 아이올리 소스가 곁들여진 부드러운 문어 요리 나왔습니다. 겉을 바삭하게 튀겨낸 수비드한 문어인데요. 조금 질깃해서 아쉬웠지만 문어와 당근 그리고 소스들의 궁합은 좋았습니다. 해산물 마니아라면 절대 지나칠 수 없는 메뉴 딱새우 비스크 파스타입니다. 툴롱의 비스크는 농도가 깊고 입안 가득 바다의 감칠맛이 폭발하는 느낌이라고 할까요? 툴롱의 대표 메뉴인 오리 가슴살 스테이크입니다. 감자 밀푀유는 바삭하지 않아서 조금 아쉬웠지만 선홍빛 미디엄 레어로 익혀져 나온 오리고기는 꿀에 절인 오렌지 소스가 상큼하고 달콤한 산미로 오리의 기름진 맛을 깔끔하게 잡아주고 부드러운 단호박 퓨레가 전체적으로 감싸주니 고기 한 점에 퓨레와 소스를 살짝 얹어 한 입에 드셔보세요. 오붓한 모임이 필요할 때 툴롱 추천합니다. 여기는 7단지 시절 백반으로 사랑받던 마이따가 8단지로 이전하면서 삼겹살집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전 여기 점심 식사하러 방문하는데요. 피크 시간엔 사람 많으니까 1시쯤 오면 바로 드실 수 있습니다. 기존 한식 메뉴는 점심 식사로 가능하고요. 그때그때 달라지는 집밥 느낌의 기본 찬들도 맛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호박과 버섯, 오징어, 순두부, 계란이 들어간 뜨끈한 순두부찌개는 자극적이지 않고 얼큰해서 해장으로도 좋고요. 두부와 고기 듬뿍 들어있는 김치찌개는 정말 푹 끓여진 맛있는 김치찌개입니다. 양도 푸짐하고 잡내 하나도 없고 칼칼한 국물이 정말 밥 한 공기 뚝딱하게 만듭니다. 혹시 알탕 좋아하시는 분들은 알탕 드시러 가보세요. 반찬도 바로바로 리필해 주시고요. 고기도 찌개도 찬도 맛있는 마이따 어떠세요? 여기는 송현아 근처 커피 2층에 있는 한끼 갈비탕입니다. 갈비탕 당기던 날 구독자님 댓글 생각나서 방문했습니다. 좌석은 여유로운 편이고 매장 입구에는 대형 가마솥 2대가 있고 수조 속엔 싱싱한 활전복과 산낙지가 있었는데요. 여긴 그냥 갈비탕만 있는 게 아니라 주문 즉시 수조에서 꺼내 요리하시는 신선한 산낙지랑 활전복이 들어간 갈비탕과 찜도 있었습니다. 기본찬은 무와 김치 두 가지 나오고요. 한 끼 갈비탕의 제일 기본 메뉴인 한방 갈비탕이 나왔습니다. 갈비는 4대 들어있었고요. 전 먹기 전에 다 잘라놓고 먹는 편인데 여러분은 어떻게 드세요? 그래서 스타트가 늦긴 하지만 갈비탕 먹어보겠습니다. 한 입 먹는 순간 한약재 향이 확 나서 건강해지는 느낌이 절로 들고 맑고 깊은 국물에 고기는 잡내 하나도 없었고 굉장히 깔끔했습니다. 간도 딱 적당하고 어린이 갈비탕도 있어서 아가들 시켜주기에도 좋고 무엇보다 여기 사장님 정말 친절하셔서 그것 때문에라도 재방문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랜드마크 시티에서 송트리로 확장 이전한 선미한우 샤브샤브입니다. 영상은 예전 장소에서 찍은 거고요. 이전 전에는 한우 투뿔로 사태살, 앞다리살, 갈비덧살, 꾸리살, 부채살 이렇게 100g 단위로 한 판씩 주문하곤 했는데요. 확장 이전한 지금은 한우 원뿔의 무한리필 샤브샤브 전문점으로 바뀌었더라고요. 무한리필 평일 런치가 26,800원이고 디너가 29,900원인데요. 여기 사장님 도 굉장히 친절하셨고 고기 질도 좋고 항상 맛있게 먹고 와서 추천에 담아보았습니다. 여기는 IBS타워 1층에 위치한 우이면옥입니다. 백합 칼국수보다 차돌 수제비 먹으러 가는데요. 이 집 해물파전도 우이지 냉국수도 은근히 별미입니다. 차돌 수제비는 담백한 맛 또는 얼큰한 맛 두 종류의 국물이 있고 이 네모난 수제비는 씹는 식감도 좋고 차돌에서 나오는 고소한 맛이 얼큰한 국물이랑 정말 잘 어울려서 금방 순삭하고요. 마지막으로 계란죽에 우이지 냉국수로 마무리하면 캬 소리 절로 납니다. 여기는 해양경찰청 근처 밀레니엄 빌딩에 있는 천유향입니다. 1층에 양꼬치집이 있다면 2층엔 샤브샤브 훠궈 뷔페 천유향이 있습니다. 1인 21,000원으로 가격도 착하고 신선한 야채들도 많고 그냥 한번 보실게요. 종류 정말 다양하죠? 고기도 양고기, 소고기, 삼겹살 이렇게 세 가지 있고 소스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거 말고도 영양란, 꿔바로우, 꽃빵, 꽃빵 튀김도 있고 밥도 무한 리필입니다. 육수는 홍탕과 백탕 이렇게 두 가지 맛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고기도 잡내 없고 셀프바에서 원하는 재료 가져와서 이렇게 끓여 먹으면 됩니다. 얼얼하게 매콤한 마라맛의 홍탕과 은은하고 깔끔한 백탕 두 가지 다 괜찮으니 훠궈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방문해보세요. 여기는 인천대 입구역 송도 캐슬 센트럴파크에 있는 돼지랑 찌개랑입니다. 생삼겹 주물럭이 당기는 날에는 여기 오는데요. 파와 양파, 통마늘이 듬뿍 들어가 있는 딱 봐도 술안주인 이 주물럭. 매콤해서 밥이랑 비벼 먹으면 딱입니다. 계란탕도 잊지 마세요. 그리고 여기 배달도 돼서 집에서 주문해 먹기도 하는데요. 잡내 하나도 없고 입맛 없거나 밥하기 귀찮을 때 주문해보세요. 매콤해서 식욕 확 올라옵니다. 여기는 브런치 카페, 카페 썸머입니다. 제가 송도에서 가장 좋아하는 브런치 카페 중 한 곳이고요. 애견 동반일 때 제일 많이 갔었는데 지금은 애견 동반 아니라서 그게 제일 아쉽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방문하고 있는데요. 처음 방문하신다면 올리브 크림치즈 양송이, 꿀 고구마 튀김, 슈림프 브리치즈 애플은 꼭 드셔보시길 추천합니다. 여기는 더샵 센트럴파크 1차에 있는 다이너입니다. 무엇보다 반려인들에게 천국 같은 애견 동반 식당입니다. 아니, 피자에 감자칩이? 놀랐지만 맛있었던 옥수수 새우 피자와 살치살 스테이크, 아무 정보 없이 애견 동반이라는 거 그거 하나만 보고 갔는데 어머, 안심 스테이크도 트러플 크림 뇨끼도 비스큐 로제 파스타도 다 괜찮았어서 놀란 집입니다. 모든 좌석이 애견 동반인 건 아닙니다. 노펫존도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아가들이랑 방문해보세요. 프롬토 크림이 영업 종료해서 속상하신 분 계시나요? 제가 또 다른 곳 찾아왔습니다. 아트폴에 있는 스위티입니다. 젤라또 좋아하세요? 저는 젤라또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이것은 매일 신선한 재료로 직접 만드는 수제 젤라또 전문점입니다. 인공 색소나 향료를 쓰지 않아서 아이들 간식으로도 좋을 것 같고요. 저 쫀득한 찰기, 상시 준비된 인기 메뉴는 물론이고 제철 과일에 따라 매번 바뀌는 라인업이 매력적인데요. 그래서 올 때마다 고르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개인적으론 보리보리 쌀 그리고 쑥 얼그레이 오렌지 추천합니다. 여기는 송도골 건너편에 있는 춘하추동입니다. 두종쿠 배달 맛집이기도 하고 크랙 소금빵 맛집이기도 합니다. 그 외에도 명랑 감자 야키소바랑 크림 소금빵, 두바이 소금빵, 두바이 피초 케이크도 있었습니다. 겉은 얇고 바삭한 크랙이 살아있어 바사삭 소리나는 바삭하고 촉촉한 소금빵이랑 마시멜로우 부분 얇고 말랑해서 늘어나는 거 보이시나요? 진짜 쫄깃이 아니라 쫄깃하고요. 카다이프 꽉 차있고 당도도 적당했고 원물 향도 잘 느껴져서 쫄깃하고 얇은 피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여기는 화이트리에와 같은 건물에 있는 바스키오 치즈케이크입니다. 바스크 치즈케이크 당길 때 있지 않나요? 개인적으로 바스크 치즈케이크는 특히 제일 좋아하는데 이거 먹자고 도산공원까지 갈 순 없잖아요. 그래서 송도에 있는 바스크 치킨집 다 돌다가 드디어 찾았습니다. 흑임자랑 오리지널, 말차, 초콜릿 이렇게 네 가지 있었고 밀가루를 넣지 않은 글루텐 프리라고 해서 더 기대됐습니다.
밀가루를 넣지 않으면 크림치즈랑 생크림이 더 들어갔을까요? 그럼 고소한 풍미와 훨씬 촉촉하고 부드러울 텐데 먹기 전부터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소금도 함께 내어주시는데요. 글루텐 프리라 안 그래도 진한 치즈의 풍미가 소금을 만나니까 감칠맛이 수만 배는 살아납니다. 마지막까지 정말 맛있게 먹었고 오늘도 또 다녀왔는데요. 당분간 정말 자주 갈 것 같습니다. 잘 찾았다. 이번엔 매장도 있지만 배달 추천집들 몇 군데 소개해 드릴게요. 제일 먼저 모리토스 타코스. 제가 멕시칸 음식 정말 사랑하거든요. 송도에 있는 타코집 전부 다 먹어봤는데 아, 여기입니다. 한국인 남편이 멕시코 유학 중에 만난 멕시코인 아내와 멕시코인 장모님과 함께 만든다고 하는데요. 멕시코는 안 가봐서 모르겠지만 여기 맛있는 건 확실합니다. 찰진 밥과 양념 쏙 배인 고기, 아삭한 야채, 고소한 치즈까지, 그리고 밥알 사이사이 스며들어 있는 소스도 어느 하나 부족한 거 없는 브리또는 특히 추천합니다. 정말 꼭 드셔보세요. 그리고 소소담. 여긴 김광규님 추천 맛집이기도 하고 전현무 계획에 나와서 아마 모르시는 분 없을 것 같지만 그래도 추천 살합니다. 저는 주로 매운 갈비찜 주문하는데요. 고기도 실하고 푸짐하고 매콤해서 입맛 없을 때 추천합니다. 삼계탕은 먹고 싶고 나가기 싫을 땐 오이 삼계탕에서 주문하는데요. 여기 녹두 삼계탕 잡내 없고 닭도 부드럽고 녹두도 많이 들었고 양도 푸짐하고 고소하니 맛있어서 추천합니다. 중국 음식은 어디에서 배달하세요? 아, 진짜 맛있는 짜장 짬뽕은 아직도 찾지 못했는데 삼선볶음밥은 찾았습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이번엔 족발입니다. 족발은 괜찮은데 막국수가 별로인 집도 있고 또 김치가 별로인 집도 있고, 근데 여긴 족발도 막국수도 김치도 뭐 하나 빠지는 거 없이 다 맛있습니다. 집에서 쌀국수 당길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땐 엉클 인 더 키친에서 주문하는데요. 깔끔하고 담백한 엉클스 쌀국수, 그리고 바삭하고 부드러운 수비드 등심 카츠도 추천합니다. 매장 가서 사오기도 하지만 사실 배달 주문을 더 많이 하긴 하는데요. 반찬도 깔끔하니 맛있고 가격도 착하고 간도 딱 좋습니다. 특히 고등어 조림이랑 묵은지 김치찜 추천하고요. 갑자기 비빔밥 먹고 싶을 때도 금방 배달 오니까 반찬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오이입니다. 롯데몰 근처에 있고 글루텐 프리에 저당 no 밀가루 케이크가 있는 곳입니다.
전 여기 단호박 맘모스 크럼블 치즈케이크 좋아하는데요. 제일 위엔 peanut butter crumble, 아래는 우유 생크림, 그리고 단호박 치즈, 완두, 앙금, 팥이 들어간 할매 입맛 취향 저격하는 케이크라고 할까요? 부드럽고 맘모스 부분 빼면 그리 달지도 않고 죄책감 없이 케이크 먹고 싶을 때 추천합니다. 다음엔 또 뭐가 좋을까요? 기다려주세요. 오늘도 꿀!